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7에서 14절입니다. 7에서 14절, 출애굽기 32장 7에서 14절. 다 찾으셨으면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게 그들에게 명령하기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구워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그것에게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진노의 틈에서 발견한 새 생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때 이제 좀 날씨가 조금 시원해진 것 같죠?
네.
네. 그런데 또 밤에는 조금 춥더라고요. 그래서
뭐 합니까? 내일 모레는 또 32도가 넘어간다는데.
낮에는 그렇고 또 밤에는 춥고 이렇게 밤낮으로 기온차가 이제 나고 있습니다.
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을도 없어지나 봐요.
맞습니다. 가을도 몹시 이제 지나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출애굽기 32장 7에서 14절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시내산 아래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앞으로 동행할 일에 대해 매우 큰 기대감을 드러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과 함께 이렇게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 이스라엘에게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기대감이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6절에 잘 나타나고 있는데, 이 말을 보면 이런 겁니다. 내가 너희를 그냥 데려오지 않았다. 너희를 데려오기 위해 저 애굽에 행한 것을 보아라. 너희가 홍해 바다를 건너 광야를 가로질러 이곳 시내산까지 어떻게 올 수 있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아라. 내가 너희를 업어서 이곳까지 데려왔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내 소유이다. 나는 세상의 주인이다. 그러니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켜라. 너희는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너희가 내게 찬송과 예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도록 내가 너희를 그렇게 만들 것이다. 시내산에서의 첫 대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대감을 보이시고 결연한 의지를 드러내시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시내산 위에서 모세와 단 둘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처음 만날 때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어떠하셨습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강권함의 은혜가 있지 않았습니까? 나도 모르게 내 발걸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그동안 관심이 없었던 찬송이 내 마음을 파고들고 목사님의 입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내 귀에 들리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고 그 이스라엘과 동행하려고 준비하셨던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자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제안에 동의하십니까?
아멘.
여러분과의 동행에 대해 하나님은 큰 기대감과 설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동행에 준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동행이 기대되어지십니까? 하나님과의 동행이 설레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시내산 위에서 동행을 준비하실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내산 아래에서 하나님의 부푼 그 기대감을 일말의 미안함도 없이 그냥 뭉개버립니다. 왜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서는 예, 예, 예 해놓고 뒤에서는 딴짓을 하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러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8절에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약속을 믿고 20장에서 십계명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황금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약속을 엎어버리는 겁니다. 손바닥 뒤집듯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일이 왜 이렇게 힘든지요? 왜 이렇게 지체가 되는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는 일이 이렇게 힘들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벌써 준비를 마쳤는데 우리는 아직도 준비를 못하고 늑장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바로 우리가 늘 예배가 끝날 때 하는 주기도문, 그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 속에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라는 나의 고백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가 즐거워하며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것이 내 기쁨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만약 순종의 뜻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의 주기도문은 헛것이 되는 것이고 하늘의 뜻은 자꾸 방해를 받으며 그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 데 있어서 지연될 뿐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철없는 행위는 시내산 위에서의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시내산 아래에서 비웃는 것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아담 때로부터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본성이 부패한 채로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에 말씀 두기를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뜻선뜻 내 마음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말씀은 내 마음을 감화시키고 마음에 깊이 들어오지만 또 어떤 말씀은 내 마음에 들어오지도 않고 내 마음이 거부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 나가는 은혜는 지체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과 동행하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은 황금 송아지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은 청개구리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무엇이든 우상을 만드는 것이 세상의 일상화된 방식입니다. 우상을 집집마다 두는 것이 세상 교훈의 풍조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 아래에서 머물면서, 여기서 보시면 시내산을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시내산 아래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 교훈의 풍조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버려버리고 그리고는 세상 교훈의 풍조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곁을 떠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으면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기대감과 설레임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되게 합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책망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우리와 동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한 분이십니다. 그분의 풍성함을 멸시하지 말고 항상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와 대화하는 하나님의 대화가 매우 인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감정들이 표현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실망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원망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한탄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분노가 나타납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표출된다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어떤 관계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부성애를 드러내고자 하는 겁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공의와 사랑 안에서 나타내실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만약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아닌 심판자이기만 하신다면 이런 감정의 표현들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잘했으면 상을 주고 못했으면 벌을 주면 얼마나 간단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속썩으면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에게 와라 라고 이렇게 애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구절절 성경이 긴 얘기를 써가면서 끈적끈적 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수천 년을 걸어오면서 말입니다. 자녀가 아버지의 뜻과 다르게 삐뚤게 나갈 때 아버지의 마음은 상할 수 있고 걱정과 염려가 될 수 있으며 또 그에 따른 분노가 일 수도 있습니다. 박영선 목사님이 이런 부분에서 표현하는 것이 재미있는데요. 목사님의 표현 방식으로 표현해 보자면 이러는 거죠. 너 왜 그러는 거니? 아빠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는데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 너 죽어볼래? 그런데 너 죽어볼래? 라는 말이 정말로 죽이겠다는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자녀의 생명을 살려야 하겠기에, 자녀에게 그의 인생을 찾아주어야 하겠기에 하는 그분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그분의 사랑을 모세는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에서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몹시 화가 나갖고 진멸하겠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좀 전에 앞에서도 말했듯이 너 죽어볼래? 하는 것이 정말 죽이겠다는 뜻이 아님을 우리가 밝혔듯이 이 말 또한 동일합니다. 모세에게 나타낸 하나님의 이러한 진노는 바로 소돔을 멸할 때 아브라함에게 알린 사실과 동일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중보 기도로의 초대입니다. 그 결과와 상관없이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를 했듯이 모세에게도 동일한 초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 앞에 막아서는 아브라함과 모세.
이는 십자가에 매달려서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으로 예수님 옆에 동일하게 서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의 기약의 때가 다 되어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기약의 때 말입니다. 그들은 가는 도중 사마리아에 있는 한 마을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을 사람들로부터 거절을 당했습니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3년이 다 되도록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지만 그분 안에서 보이신 아버지의 공의와 사랑을 조금 더 깨닫지 못했습니다. 정욕의 안목으로 신앙을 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신앙의 오류인 겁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예수님에게 청했던 바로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앉는 자리가 십자가에 매달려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자리인 줄 알았다면, 그 십자가의 우편과 좌편에 매달리는 자리인 줄 알았다면 그들은 그 자리를 절대로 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 하나님의 진노를 막으러 가시는 예수님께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자신들의 진입을 막은 사마리아인들에게 진노를 내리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주님은 진노를 막으러 가시는데 주님의 제자들은 진노를 내리자고 하고 있습니다. 주님 옆에 있으면서도 주님과 반대의 길을 가고 있으며 반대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막으러 가시는 예수님은 도리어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러한 주님, 출애굽기 32장에서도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모세와의 대화를 통해 이스라엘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지가 만들어낸 결과를 안타까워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이 아버지 안에서 틈을 만들어냅니다. 죄를 진 아담으로부터 사람은 심판의 대상이었으며 사망의 대상이었지만 그때 그 아담에게 심판했던 그 판결 또한 아버지 안에서 틈을 벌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틈 안에서 새 생명의 씨앗을 키워나가는 아버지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이신 겁니다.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구약 교수인 박철은 교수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격렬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하나님의 속성의 중요한 단면을 들여다보게 해주는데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의 신비로운 결합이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만 또 아니고 자비의 하나님만 또 아니라 이 두 가지 성품의 신비로운 결합으로 이루어지신 분이시다. 이는 하나님 안에서 공의와 사랑의 신비로운 결합이 바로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냐 하면은 바로 아버지로 나타나셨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면서 사랑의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겁니다. 공의와 사랑의 신비로운 결합이신 아버지가 벌려놓은 틈 안에서 새 생명이 자라게 하시고 그 새 생명 안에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시려는 그분의 뜻입니다. 우리에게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버지로 다가오신 하나님은 공의로서 우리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사랑을 보이시는 바로 공의와 사랑의 신비로운 결합이신 분이십니다. 짓눌리고 억압된 노예 의지를 벗어던지고 두려움에 떠는 노예 의지를 벗어던지고 스스로 자유롭게 온 삶으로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 또한 그 틈을 발견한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틈 안에서 새 생명을 키울 수 있는 틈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진노의 틈 사이에서 새 생명으로 자라나 영광 안에서 거룩한 발걸음을 내딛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틈을 발견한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막았습니다. 진노를 앞에서 막아서고 그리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여 진노하시는지 도리어 반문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악한 의도라고 감히 말합니다. 그리고 간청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세운 언약을 통해 진노의 틈에서 새 생명을 키우고 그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그 거룩함과 영광의 하나님의 자녀를 상기시킵니다. 모든 피조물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는 하나님의 자녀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으며 육체와 마음의 정욕이 원하는 바를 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진노 가운데 틈을 벌려 놓으신 아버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섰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죄가 간과되었고 우리는 그 틈 사이에 심긴 새 생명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진노의 틈 사이에서 심긴 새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의 신비로운 결합이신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것을 초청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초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대에 응해서 모든 피조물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새 생명 가운데 거니시는 거룩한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